어제 제 방송에서도 질문 엄청나게 많이 주셔가지고 와 뭘까 진짜 이거 뭘까 한번 찾아봐야겠다 하고 찾아봤는데, 여튼 뭐 찾아보니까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이고 약칭 대리육성 처벌법인데, 이게 약칭 대리육성 처벌법, 타 계정을 대리로 돈을 받고 업으로 삼는 행위. 여기서 돈이라고 하면 현금입니다. 현금. 자, 첫 번째, 현금을 받아야 되고요. 두 번째, 업으로 삼아야 됩니다. 입법이 어떤 의도로 됐는지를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전문 대리게임은 토익시험을 대리로 응시하는 것과 같다. 랭크게임, 등급전에서 게임 밸런스가 무너지고 공정한 경쟁이 불가능하다. 이거 별개입니다. 이거는 별개 내용이에요. 별개 내용. 별개의 내용. 그러니까 이제 분리해서 생각해야 돼요. 어떤 내용이냐면 VM, 그 다음에 가상 윈도우 등을 막는 거, 공장형 오토, 100클라, 200클라를 막는 목표이다. 다클 하향, 원클 상향 가는 별개의 내용. 별개의 내용이라는 거, 진짜 이거 별개의 내용이라는 거. 자꾸 이거를 묶어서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대리육성 처벌법에 관련된 내용이 있고 AK 자체 공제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AK 자체 공지, 자체 법으로 하는 게 VM과 가상 윈도우를 막겠다는 내용이고, 대리육성 처벌법은 이제 문체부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별개 내용입니다. 별개 내용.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분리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 이제 별개의 내용이고 각각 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다클라 하시는 분들은 뭐 제 생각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거. 오늘 드디어 답변이 날라왔어요. 그래서 거상을 즐기시는 분들이 제 방송에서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방송에서도 그렇고 정말 질문 많이 하셨던 거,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유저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도 정말 많더라고요. 아니 그 5월달에 다클라 이제 안 된다는데 다클라 하면 안 되나요? 명의 바꿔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도 제가 많이 받았고, 뭐 6월달부터 다클라 안 된다는데 어떡하나요? 제 계정이 아니고 형 명의의 계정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떡하나요? 뭐 가족 명의로 오클라 돌리고 있는데 어떡하나요? 이런 질문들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방송에서 캐평 이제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 뭐 방송에서 뭐 대리 장건, 대리 랜덤 박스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떡하실 건가요? 라든가 뭐 이런 내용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쵸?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약칭 대리육성 처벌법, 이 내용이었죠. 네, 이 내용에서부터 출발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고객센터에 질문을 했던 내용, 그리고 고객센터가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 그 내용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6가지 질문을 남겼는데, 이제 일반 유저분들 기준 게임 내 게임 머니 가로 열고 양, 지전, 가로 닫고 를 대가로 만렙 용병을 키업하는 행위. 뭐 여튼 그래서 기타 말씀하신 사유, 그러니까 대리육성에 해당되지 않는 것, 대리육성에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라고 답변 날라왔습니다. 여튼 문제가 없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 가족 친지 등의 명의를 통한 계정 사용. 그리고 세 번째, 한 명의 주민등록번호에 3개를 초과한 아이디. 이건 이제 묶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정말 거상을 옛날부터 즐겼던 분은 주민등록번호 하나인데 계정이 막 5개, 6개 있으신 분 계시죠? 예, 분명히 계십니다. 이것도 한번 질문했었고, 그 다음에 가족, 친지 등을 명의를 통한 계정 사용, 이것도 제가 질문 드렸는데, 왜냐면 당장 이제 유저분들이 가장 이제 직접적으로 오는 문제니까. 결론은 문제가 없다고 답변이 왔어요. 예, 문제가 없습니다. 업으로 삼지 않고 있기 때문이고 대리육성으로 판단이 안 된다. 다클라 분들 막 괜히 걱정하셔가지고 명의 변경 이런 거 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명의 변경해야 되고 막 이제 AK 본사 찾아가야 되고 막 등본 떼가지고 팩스 보내야 되고 막 그런 거 귀찮게 하실 필요 없어요. 애초에 문제가 안 됩니다. 애초에 문제가 안 된다고 지금 답변이 날라왔고, 여튼 그렇다. 여튼 그렇고, 이제는 방송 내용인데, 방송 내용으로는 제가 세 가지 질문 드렸는데 제가 이거를 크게 고민하고 질문했던 게 아니라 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 이거 AK 답변은 듣고 편집을 마무리해야겠네 싶어가지고 이제 급하게 질문하다 보니까 질문이 좀 이상하긴 해요. 방송에서 타 계정에 대한 접속, 질문 답변, 간단한 사냥 안내 뭐 괜찮다고 답변 날라왔고, 방송에서 대리장건, 대리상자, 타 계정의 황용한 아이템 사용 이것도 이제 문제 없다고 날라왔습니다. 여튼 그래서 이거는 예, 문제 없어요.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문제가 없었다는 거. 이제 오해가 오해를 낳고 말이 말을 낳은 상황이었다는 거.